자, 이번에는 210번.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fx. 그 다음에 5보다 작을 때 정의된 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합성을 했어요. 그렇죠? 2차 함수랑 합성을 해서 이거 최소값. 오케이. 그러면 일단 볼게요. 일단 gx가 먼저 지금 대응이 되는 거죠. 지금 f 합성 g이기 때문에 일단 g가 먼저 시작을 하는 거여서 일단 x가 5 이렇게 있고 y는 1이 있고 모양 결정 상수가 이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음수 쪽에서 지금 2, 4, 5면 4, 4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근데 어차피 5보다 작은 쪽에서만 정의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쪽 부분만 그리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5보다 작은 쪽에서 봤을 때 쭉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치역 자체가 1보다 큰 모든 값을 갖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자, 이거랑 합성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그 다음에 f가 대응되잖아. 이게 현재 지금 g고, 그치? 근데 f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니까 지금으로서는 그냥 그림을 이렇게밖에 그릴 수가 없어. 그냥 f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보다 작은 실수 t. 이 3이라는 거는 왜 줬을 거냐면은 아마 여기 t 플러스 2, 3보다 작아야 이 값이 이제 5보다 작게 되니까 이 정의역 5보다 작다라는 거를 만족시키려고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된 것 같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요거 합성된 함수, 그럼 일단은 g가 먼저 대응이 되고 그 다음에 f로 이렇게 넘어가는 함수가 지금 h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랬을 때 h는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러면은 최소값이 ht라고 했어. 최소값이. 자, 그럼 해볼게. T에서부터 t 플러스 2야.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에 지금 x에 여기에 t가 들어가고 여기에 t 플러스 2가 들어가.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이게 지금 증가기 때문에 이 t 플러스 2 값이 당연히 더 커. 요 값이 더 작을 수밖에 없어. 그치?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g의 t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여기는 g의 t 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들아 지금 이 g의 t 플러스 2랑 gt가 이제 여기서는 이 g란 함수에서는 이게 y였지만 이 다음 함수 f란 함수로 넘어가면 이게 x 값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 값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gt라고 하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 g의 t 플러스 2가 될 거다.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된 거지. 그래서 이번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관찰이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요 범위 내에서의 최소값이 ht인데 그 ht는 제일 작은 값이 어딥니까? 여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x값으로 들어간 함수값, 그러니까 f의 g의 t 플러스 2에 해당되는 게 지금 이 상황에서는 ht가 되는 거다 이런 얘기야.
근데 뭐라고 했냐면은 이 가조건에서 보면 HT가 t가 1보다 작을 때까지는 계속 요렇게 된다. 그럼 방금 했었던 요거잖아 지금, 그치? 그러니까 결국 이 값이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지. t가 1보다 작을 때는 계속 여기서만 최소가 생긴다 이런 얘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럼 봐봐. 만약에 t가 1 이상에서는 바뀌었어, 그치? 그럼 왜 바뀌었을까 생각해봐. 이 gt랑 gt 플러스 2는 여기에 t, t 플러스 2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마다 이 값이 커질 거야, 그치? 이렇게 쭉 커질 거거든? 그럼 얘네들도 덩달아 이렇게 계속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여기가 대칭축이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GT고 여기가 GT 플러스 2 요 순간까지는 어디서 최소가 생기지? 그래, 여기서 최소가 생겨. 요 지점에서, 그치? 근데 만약에 이거를 넘어가게 됐어. 여기가 GT가 되고 그래서 여기가 G의 t 플러스 2가 됐다라고 치면은 내가 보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겠지? 그럼 이 부분에서 최소값은 여기서 최소가 생기는 게 아니야, 그치? 어디서 최소가 생겨? 여기서 최소가 생기는 거지. 근데 얘가 한동안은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 계속 얘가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최소값 자체 계속 얘로 고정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그 상황이 지금 t의 값이 1에서부터 3까지 범위에서 6이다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꼭지점 좌표가 여기다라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 1인 순간에 마지막으로 여기 딱 들어온 거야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t가 1일 때, 여기가 t가 1일 때 정확하게 여기 꼭지점에 여기서 딱 걸렸다는 얘기고요. 그럼 G3에 해당되는 값, G3이 뭡니까? 여기다 3 집어넣어 보시면은 여기 GX가 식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 지금 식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G3을 집어넣어 보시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2 얼마니? 2가 되죠. 그쵸? 네. 그러니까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한마디로 여기에 해당되는 좌표가 2다 이런 얘기야. 그치? 여기까지 되셨죠? 그쵸? 네. 그러면은 이 fx에 대해서 꽤 많은 걸 이제 알아냈어. A의 꼭지점 좌표가 2,6이다. x-2의 제곱 플러스 6이다. 이 뜻이죠. 그리고 조건이 하나가 더 나왔어. 그지? h-1이 7이다. 자, 그럼 h-1, 이 마이너스 1은 어디에 적용이 되는 거야? 여기에 적용되는 거 아니니 지금? t가 1보다 작은 거에? 그러니까 h-1이 7이란 얘기는 윗식에다 적용을 해보면 f 합성 g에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은 거기 때문에 여기가 1이 되겠지, 그치? 요 값이 얼마란 얘기야? 7이랑 똑같다 이 뜻이야, 한마디로.
자, G1이 얼마죠? G1이 여기다가 1 대입하시면은 G1은 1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될 거니까 여기가 2분의 1이고 2분의 3, 그죠? 그래서 f의 2분의 3에 해당되는 값이 7이다 이렇게 지금 된 거거든. 그러면 2분의 3을 넣었을 때 7이 나와야 된대. 그럼 여기서 이제 대입해가지고 마지막 a 값을 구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f의 2분의 3은 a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6인데 걔가 7이더라 이렇게 된 거지. 자, 정리하시면은 4분의 1 a 플러스 6이 7이어서 여기가 1이어서 a 값은 4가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좋아. 그러면 이제 식 다 끝났어. 그럼 fx는 4의 x-2의 제곱에 플러스 6 이렇게 지금 들어간 거고요. F의 5를 값을 찾기를 원하는 거니까 4 곱하기 3의 제곱 9 플러스 6 40인가요? 그죠? 네. 요렇게 나와야 된다. 자, 마지막 211번 볼게. 뭔가 복잡하게 생겼어, 그지? 또 범위가 또 나눠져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실수 t에 대해서 이제 y는 t랑 이거의 교점 개수가 ht. 그럼 gx를 좀 해야 되네. 그런데 그 교점 개수가 하나인 것을 만족하는 그 t가 범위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일단 좋아요. 일단은 식부터 먼저 써봅시다. Gx는 fx, x가 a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지금 됐어. 그러면 이거 b 플러스 x 마이너스 a분의 bx 마이너스 ab니까 여기 ab가 이렇게 있어야 될 거야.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일단 식이 들어갑니다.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자리에 뭘 집어넣니? x 플러스 2a를 집어넣네. 요렇게 지금 된 거고요. 거기다가 다시 플러스 a를 한 거야. 요렇게 지금 됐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요거 좀 정리 좀 다시 할게. X 플러스 a에 bx 플러스 2ab 플러스 a 요렇게 지금 된 거기 때문에 요거를 얘로 좀 나눠보면 b가 일단 있을 거고요. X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b니까 여기 ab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다, 그지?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하나 보이는 것이 있어. 일단 뭐냐면 <clears throat> 여기 AB랑 AB랑 서로 같아요. 그쵸? 모양 결정 상수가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점근선이 x는 a, y는 b가 되고요. 여기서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 y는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a가 뭐라고 했었냐면 아까 양수라는 걸 본 것 같아요. 그리고 a가 0보다 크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 값이랑 요 값이랑 비교하면 그래도 얘가 조금 더 위에 있는 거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좋아. 그러면 지금까지 한 내용 가지고 그래프 그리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coughs> 자, 지금 점근선을 그려볼게. x는 a, 그 다음에 y는 b, y는 b 이렇게 돼 있고 a보다 작을 때인데 지금 여기 모양 결정 상수 이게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ab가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몰라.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 a가 현재 0보다 큰데 만약에 b 얘는 무조건 고정인 거고 b가 0보다 큰 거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러면 ab 자체가 0보다 커질 거니까. 그치? 그러면 그때는 여기서 이제 요런 그림이 생길 거야. 요런 그림이 생기겠지? 근데 적용되는 게 x가 a보다 작을 때만 적용되니까 요건 지워야 되겠다. 그치? 여기는 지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x가 만약에 a보다 크거나 같게 되면은 이번에는 여기에 적용이 돼요. 이번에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 조금 그림이 너무 더러워질 것 같긴 한데 마이너스 a면 이렇게 이거보다 뒤에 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니까 이거보단 조금 더 위에 y는 a 플러스 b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고요. 이 두 개의 점근선을 기준으로 a, b가 또 이번에도 플러스인 상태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번에는 그림이 여기는 요렇게 일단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쵸? 이해하시겠죠? 그쵸? 네. 요렇게 지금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림이 어느 정도 얼추 윤곽을 잡았어. 그런 다음에 이제 y는 t를 이제 그릴 건데 y는 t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t가 뭐냐에 따라서 이거는 잠깐만 색깔을 좀 구분을 해볼게. T가 이제 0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t가 이렇게 되면서 교점 개수가 계속 이제 만들어지겠죠. 계속 지금 교점이 몇 개씩 있어요? 하나씩 존재합니다. 계속 하나씩 존재해요. 근데 지금 여기서 교점 개수가 하나가 되는 범위가 마이너스 9부터 마이너스 8 사이가 되고 그 다음 뭐보다는 이 k보다는 쭉 큰 상태가 되면 된대. 근데 지금 형태로는 어떤 형태냐면은 이거보다 작은 쪽에서 계속 지금 교점의 개수가 하나였거든. 계속 하나고 그러다가 여기까지 계속 이 점근선 전까지는 계속 어떻게 됩니까? 계속 교점 개수가 하나죠. 그러니까 이때의 만약에 하나를 만족하는 t의 범위를 만약에 우리가 표현을 해보자면 t는 b보다 작거나 아니면은 여기서는 아니고 이제 여기서는 a 플러스 b보다 크거나 또는 t가 a 플러스 b보다 크던가. 여기서 다시 교점이 하나가 생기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어때? 요 형태랑은 요 형태가 서로 맞지를 않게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AB가 0보다 크게 되면 이런 모양이 안 나오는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그림을 또 그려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a 값이 0보다는 큰 거는 맞고 b가 0보다 작다라고 가정하고 그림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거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은 첫 번째 x가 a보다 작을 때, 그럼 여기가 이제 이렇게 x가 a가 이렇게 있을 거고요. y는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양 결정 상수가 a, b가 될 거기 때문에 작은 쪽에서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a. 그럼 이번에는 점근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Y는 a 플러스 b니까 글쎄요, 그냥 이렇게 막 그려. 그러면 이 새로 그린 두 점근선의 기준으로, 점근선을 기준으로 모양 결정 상수가 음수기 때문에 2, 4분면과 4, 4분면 쪽에 들어가겠죠. 그럼 2, 4분면과 4, 4분면이면은 여기서는 지금 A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지금 적용을 하는 거니까 원래는 그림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A보다 지금 크거나 같은 경우니까 그래프 자체가 사는 부분이 여기를 기점으로 여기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얘네가 다 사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상태에서 다시 생각을 해볼게. 그럼 요 그림을 전제로 그럼 교점이 하나가 되는 경우가 마이너스 9에서부터 마이너스 8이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때? 여기서부터 교점이 하나가 생기잖아. 그치? 여기서부터 교점이 하나가 생기고 계속 교점이 하나가 돼. 하나가 되다가 여기 바로 요렇게 되는 요 순간, 그죠? 여기까지 요렇게 여기 지금 여기 점근선을 지나는 순간까지는 교점이 하나씩 계속 발생을 해. 근데 이 점근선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랑도 교점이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교점이 두 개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마이너스 9에서부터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여기에 해당되는 값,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 마이너스 9인 것이고, 여기 점근선 있잖아, 그지? 이 점근선에 해당되는 값이 마이너스 8이어야 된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다가 그러면 계속 교점이 이제 두 개가 생겼을 거거든. 교점이 계속 두 개가 생기다가 다시 언제 교점이 하나로 바뀌냐면 여기 점근선을 지나는 이 기점에서 다시 교점이 하나로 바뀌죠. 그리고 나서 그 위로 갈 때는 다시 교점이 계속 하나인 상태로 바뀔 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a 플러스 b 값이 k 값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일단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결론 지어볼게. B는 마이너스 8이야. 그리고 얘는 a, 마이너스 9를 지나고 있는 거지. 그럼 요 함수식은 어디 갔습니까? 요거죠, 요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갖고 와볼게요. Y는 a 플러스 b 플러스 x 플러스 a분의 ab 이렇게 돼 있는 거고, x에다가 a를 대입했을 때 y 값이 마이너스 9가 나온다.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약분 a, a 약분 하시고요. 그죠? 마이너스 9, a는 2고 b는 마이너스 8인 거 알았잖아. 그치? 마이너스 8을 b로 나눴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a가 3이 된 거야. 3. 그지? 그래서 a는 3, b는 마이너스 8, 그리고 k는 누구랑 똑같다고? A 플러스 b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해진 거니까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해야 되겠지 지금. 되셨죠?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gx식 갈게요. g 마이너스 k를 구해라. G 마이너스 5를 구해라. 마이너스 k니까 플러스 5를 구해라. 이런 얘기죠. 그죠? 네. 그러면 지금 현재 a가 3이기 때문에 여기 다시 여기다가 넣어볼까? X가 3보다 작을 때는 요식이 되는 거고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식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5라고 하는 거는 3보다 큰 값이니까 저기에다 넣어야 돼. 그럼 f에 x에다가 5 집어넣고 플러스 2a인데 a가 3이니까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3 이렇게 지금 된 겁니다. F에 11 플러스 3이다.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럼 F11을 또 구할게요. 이 문제 왜 이렇게 귀찮게 하니? 11 마이너스 a, a는 3이고 그 다음에 11 곱하기 b가 될 거니까 b는 마이너스 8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플러스 3 한 겁니다. 그쵸? 네. 그럼 여기가 8이고요. 여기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11 플러스 3, 그러니까 마이너스 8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다 했어. A는 A 곱하기 B 곱하기 G 마이너스 K를 해라 이렇게 한 거니까, 그지? A는 3이고 곱하기 B는 마이너스 8이고 곱하기 G 마이너스 K는 방금 구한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이렇게. 네, 요렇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 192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네.